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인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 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식당을 운영하는 한 아버지가 사남매를 다 출가시켜 놓고 어 이제 노년에 자녀들을 불러 모으고 말했습니다. 얘들아, 내가 열심히 산다고 살았지만 어쩌다 보니 삼억 정도의 빚이 있구나. 근데 지금 내가 건강도 안 좋고 이제 능력도 없으니 너희가 그 중에서 얼마씩이라도 좀 갚아다오 하면서 종이 한 장씩을 나눠주고 이 종이에 각각 얼마씩 갚겠다고 적어봐라 하고 이렇게 자녀들에게 내밀었습니다. 그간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재산이 좀 있는 줄 알았죠. 그래서 어 뭐 걱정 안 했는데 이게 아버지가 내민 종이를 받고는 다들 고민이 된 거예요. 고민하다가 각자 정한 액수를 써서 아버지에게 내밀었습니다. 첫째는, 큰아들은 천만 원, 둘째는 오백만 원, 딸은 백만 원 그렇게 적어냈고, 제일 형편이 어려운 것 같았던 막내가 오천만 원을 적어냈습니다. 얼마 후 아버지가 자식들을 다시 불러 모으고 말하기를, 내가 식당을 팔아서 재산을 정리했다. 그리고 너희에게 줄 유산을 정하고 공증을 마쳤으니 그리들 알아라 하면서 또 말씀하시기를, 각자 유산은 지난번 너희가 적어준 액수의 다섯 배를 주는 것으로 하여 재산 상속을 마쳤으니 그리 알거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참 지혜로운 아버지 같아요. 자녀들이 부모를 사랑하고 생각하는 만큼 상속을 주는 것 참 좋은 방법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칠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는 말은 한마디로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도 않으면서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풍요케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 할지라도 심지도 않은 것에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보가 아니시기에 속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런데 의외로 믿는 사람들 중에는 심지 않은 것에서 열매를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는 한 일이 없잖아요. 우리가 무슨 공로로 구원받았습니까? 아무 공로 없어요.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죄사함과 구원을 선물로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서일까요? 여전히 사람들은 우리 삶 속에서도, 신앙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한없는 복을 무조건 무조건 주실 줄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주시는 은혜가 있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회개할 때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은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입니다. 여전히 그것은 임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모든 것을 얻으리라고 생각하는 건 또 착각입니다. 뭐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감나무에 누워있듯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영양제 한 움큼씩 집어 먹고요, 열심히 땀을 흘려서 운동을 하면 그는 당연히 그만큼 건강하고 또 강건한 몸을 얻을 겁니다. 생전 운동하지 않고 건강하길 바라고 생전 뭐 팔굽혀펴기 한 번 안 하고 근육맨을 바라는 것은 말도 안 되죠. 운동 한 번 안 하고 뜀박질 한 번 안 하고 심폐기능이 좋길 바라는 것도, 축구를 잘하기를 원하는 것도 한 번 쳐보지 않고 훈련하지도 않고 탁구를 잘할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그걸 바란다는 것은 결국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자에게는 더 건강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공부 안 하고 학점 A 학점 받길 바라는 거 착각하는 것이잖아요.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자에게 더 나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그만큼 거둔다는 거예요. 육체로 또 썩어질 것이지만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요, 영안도 열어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영적 감각을 깨워주시고 말씀도 묵상하며 노력하는 자에게 말씀의 깊이를 더 열어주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는 자에게 동행의 놀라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자에게 말씀이 열리는 거예요. 찬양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면 찬양이 열리는 거예요. 제 후배 하나 또 후배들도요, 둘이나 되네, 되네요. 그 열심히 참 노래를 하고 찬양을 하면 제발 좀 하지 말라고 말리던 그런 실력이었는데 어느 순간 열심히 연습을 하더니 정말 훌륭한 목소리를 가진 찬양자로 변화됐어요. 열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죠. 꽃이 필 때가 있으면 질 때도 있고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 행하는 선에는 반드시 열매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맙시다. 열매를 맺을 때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이웃을 살피며 선으로 섬기길 바랍니다. 육 절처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그랬죠. 거기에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열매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만큼의. 십 절에 그러므로 기회 있으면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선을 행하되 믿는 자에게 더 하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배로 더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대한 열매를 거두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법칙은 행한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낙심치 말고 기도합시다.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자가 됩시다. 이웃을 섬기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를 섬기며 살아보세요. 주님께서 다 갚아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넘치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나 주님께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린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따라 우리도 무엇을 하든지 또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그 말씀을 믿으며 우리가 육체를 위하여서도 심고 또한 성령을 위하여서도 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 열매도 풍성히 맺혀지고 또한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며 신령한 영적인 복과 은혜가 넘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이와 같이 모든 심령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부흥을 맞이하는 복되고 놀라운 은총이 넘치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천국같이 또 행복한 교회로 날마다 이끌림 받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에 복 주시고 은혜 주셔서 믿는 무리가 날마다 날마다 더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한 이십오 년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질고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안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영혼들 가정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미얀마 땅에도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날마다 지혜와 능력과 권능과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선교사로 준비 중인 가정이 있고 또 단기 선교를 떠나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손길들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건강 주시고 은혜 주셔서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영혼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부어지고 부어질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